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티비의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피디 아저씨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자동차 어? 차량 겨울철에 유지관리하는 것 중에 가장 피곤하게 만드는, 은근히 짜증나게 만드는 어, 이 배터리 관리에 대해서 또 오늘 또 어, 제가 이제 디젤차를 계속 타고 있잖아. 어, 그리고 저는 거의 대부분 디젤차만 타왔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이제 디젤차 타시는 분들은 특히 이제 이 겨울철 어, 이 내연기관 타시는 분들은 맨날 뭐 이렇게 차를 끌고 다니시는 분들은 어, 그런 어, 부담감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그런 것들이 좀 덜한데, 저같이 뭐 차가 이제 두 대 갖고 있다든가 뭐 이런 분들 있잖아. 어, 번갈아 가면서 업무용이랑 개인용이랑 같이 이렇게 막 타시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또 차 한 대는 이렇게 세워놔야 되는 경우들이 꽤 있단 말이야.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겨울 시즌에는 거의 출장을 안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 탈 일이 없어요, 여러분들. 예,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리뷰할 때나 뭐 가까운데 이제 움직일 때만 이제 예, 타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장시간 좀 이렇게 주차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래. 어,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게 일부러 어, 날씨가 오늘처럼 막 이렇게 너무 추워진다고 하거나 막 한파가 밀려온다 막 이래가지고 막 마이너스 막, 어? 막 십 도까지 떨어지고 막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이게 차를 좀 움직여줘야 돼. 왜 그러면 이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되면은, 예, 덜덜덜덜덜덜덜 <laughs> 어? 아주 지랄, 어, 염병을 한단 말이야. 그리고 또 이게 시동 안 켜지면은 또, 아유, 뭐 피곤하잖아. 보험회사도 불러야 되고 막 이러니까. 그러니까 이게 이 디젤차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겨울에, 어, 어떻게 이 배터리 유지 관리들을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, 저는 뭐 개인적으로, 어, 하도 이 디젤차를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, 어, 여러 다양한 차종으로 타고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관리하니까 그래도 뭐 그나마 겨울철에 시즌을 잘 그때그때 좀 넘기면서 배터리를 좀 오래, 어, 사용을 하고 있죠. 지금도 뭐 저는 어, 이 차 출고한 지 거의 이제 십 년이, 어, 가까이 되는데 단 한 번도 배터리를, 어, <laughs> 갈아본 적이 없어. 근데 이제 요즘엔 조금 현찮아. 어, 그러니까 더 디테일하게 지금 좀 관리를 하고 있지. 예, 그래가지고 매일, 어, 나가지, 만약에 이렇게 주행을 안 하거나 이럴 때는 매일 아침마다라도 나가서 이제 워밍업을 좀 해줘. 어떤 분들은 뭐 여러 가지 썰이 있어. 여러분, 예, 찾아보시면은 뭐 어떤 분들은 막 공회전을 막 한 시간씩 막 삼십 분 막, 어? 막 자기 나름대로 막 그, 어? 배터리 충전을 좀 하기 위해서 막 그렇게 또 자기만의 그 노하우를 가지고, 어, 막 이렇게 배터리 관리들을 하는데, 뭐 어떤 게 정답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. 예, 근데 저는 이제 디젤차를 계속 타면서 이렇게 해봤더니 그래도 배터리를 꽤 오래, 어, 쓰더라. 뭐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, 어, 리뷰로 알려드리는 거야, 여러분들. 가장 좋은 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동네 한 바퀴, 어, 돌아주는 것도 시간이 되시면, 어, 좋은 방법이긴 해. 가장 여러분. 이 디젤차는 또 너무 오래 세워놔도 이 자동차라는 게 뭐 디젤차, 가솔린차 구분 없이 자동차는 움직이라는 거거든. 움직이는 기계 아니겠습니까? 이거를 계속 세워놓는다는 게 그게 좋은 건 아니야, 여러분. 여러분들 어떤 사람들은 뭐 차 아낀다고 막 차 집에다 막 그냥 세워만 놓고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. 이게 움직여줄수록 이 차량 상태가 더 어떻게 보면, 어, 이 관리하는 데는 더 좋아. 너무 이제 세워놓으면은 기계장치나 이런 것들이 또 오히려 이제 부식되고 막 이런단 말이야. 예, 그래서 오히려 더 자동차한테는 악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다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잘 이런 것들을 어, 생각하면서 관리를 해줘야 돼. 그래서 이제 공회전만 이제 냅다 이제 이게 돌리시면 어, 안 돼, 여러분들. 같은 경우에는 이게 냉각수도 어느 정도 온도가 올라갈 때까지라도 이게 공회전을 할 때 좀 돌려주기도 하는데, 공회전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 이 배기구 안에 이 디젤차 같은 경우에 DPF 장치도 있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겨울철에 보면은 이렇게 차 세워놓거나 뭐 이렇게 보시면은 어? 엔진 시동 켜거나 이랬을 때 보시면은 뒤에 그 마후라, 어, 배기구 이런 데서 보면은 막 이렇게 습기 같은, 어, 이게 수증기 같은 게 이게 나오잖아요, 여러분들. 어, 그 안에 이제 물 같은 게 있단 말이야. 나중에 결로 현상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시동을 끄거나 이제 그냥 그래 버리면은 안에 있는 그 수분, 어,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차한테는 엄청 안 좋아져, 여러분. 그러니까 공회전만 그렇게 냅다 돌리는 게 그게 좋은 게 아니야. 그리고 이 DPF 장치가 달려있는 자동차들은 웬만하면은 그냥 좀 항속을 좀 두고 주행을 어, 해주는 게 오히려 이 DPF 배기구나 이런 데 찌꺼기 먼지 같은 거 이런 것들 그 있잖아, 매연 같은 게 이게 쭉 빠져나가고 말려줘야지 훨씬 더 어, 차량 유지하는데 좋은 거거든. 근데 그게 이제 쉽지가 않지. 그러니까 이제 공회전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팍팍 눌러줘야 돼, 여러분들. 알피엠을 좀 올려주셔야 된다는 거지. 어, 후가시 친다 그러잖아, 우리 막 마후라 후가시 막 이렇게. 어, 그래가지고 그 안에 있는 좀 수분이라든가 이런 게 왜 온도차가 있잖아, 외부하고 이런 지하주차장에다가 놓던지 뭐 이렇게 되면은 그, 어, 여러분들이 바로 그냥 공회전만 하다가 딱 시동 끄고 바로 들어가 버리면은 그 안에 배기구 안에 물이 그대로 그냥 맺혀 있다가 그게 또 추워지니까 그게 얼어버리고 막 이러다 보면은 차한테 좋아지질 않아요, 여러분들. 상태가 차가 점점 갈수록 그게 이제 어, 좋아지질 않는다고. 그러니까 이제 제일 좋은 거는 뭐 이것저것 다 신경 쓰기 싫다, 그냥 시동 켜고 여러분들이 어 그냥 한 십오 분이고 이십 분이고 자동차 이 배터리 충전 어 생각해가지고 그냥 좀 움직여 주시고 이렇게 주행을 좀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해. 어, 근데 귀찮지. 어, 그게 가장 좋은 베스트한 방법이긴 합니다. 저도 그래서 차량 운행 안 하더라도 일부러 그냥 커피 한 잔 마시거나 어, <laughs> 마실, 마시기 위해서 그냥 드라이브 스루라도 한번 어, 돌고 온다고, 여러분들. 어, 차. 그러나 이 배터리도 어느 정도 이게 좀 열이 있어야지 충전도 더 어, 좋고 효율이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충전이 되고 이제 그러면은 테스트기 있는 사람들은 막 어떤 사람들은 막 그거를 막 측정해가지고 확인하고 충전하는 사람들도 있다. 그럴 필요 없습니다, 여러분들. 그냥 여러분들 여기 블랙박스 있잖아. 블랙박스 딱 틀면 거기에 이렇게 표기가 되는 게 있어요, 여러분들. 지금 내 차 전압, 어, 전압이 지금 뭐 십사 점 오 볼트. 근데 이제 그냥 놔둬버리면은 막 십이, 어, 십삼 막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처럼 이렇게 주행을 하거나 이래고 들어가면은 어, 십사 막 이렇게 정상적으로 또 이제 어?
전압, 그 충전, 어, 이런 것들을 이렇게 수치적으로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. 블랙박스. 물론 그게 정확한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, 아, 뭘 그걸 뭘 테스트기를 물어가지고 씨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이 배터리 관리하는 게, 어, 되게 은근히 이게 겨울철에는 짜증나는 거야. 어, 그래도 뭐 디젤차를 저기 고장 없이 탈라고 하시면은, 어, 이런 방법도 있다 이건 거야, 여러분들. 어. 저는 뭐 아무런, 어, 그게 없어. 여태까지 뭐 저도 뭐 비엠더블유 저기 지금 오 시리즈도 갖고 있는데 그것도 디젤이잖아. 어, 디젤인데도, 어, 항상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. 어. 그 뭐 그거는 이제 가족들이 타고 다니고 있으니까 뭐 내가 안 타더라도 뭐 어떻게 됐든 이제 굴러가니까 돌, 돌고 있잖아, 여러분들. 그러니까 뭐 그건 별도로 충전할 그게 없는데, 이 맥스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항상, 어, <laughs> 안 타면은, 어, 예, 항상 세워져 있으니까, 어, 한 겨울철에는 진짜 이, 삼 일만, 예, 놔두면, 예, 너무 추운데 놔둬버리거나 이러거나 지하주차장에 놔, 놔둬도 덜덜덜덜덜 거려, 여러분들. 시동이 걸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거 뭐 불안해가지고 이거, 아, 이 배터리도 여러분들 거의 한 삼, 저기 블루엔즈나 이런 데 가면 거의 삼십만 원 돈이야, 여러분들. 공인까지 하면 거의 한 삼십오만 원 돈 듭니다. 물론 뭐 직접, 어, 하시면은 조금 뭐, 뭐 공임나라나 이런 데 가면은 뭐 배터리 사다가, 어, 직접 사가지고 온라인에서 사가지고 하면 되는데, 그것도 졸라 귀찮아, 여러분들. 에, 배터리 그 폐배터리는 또 뭐 택배로 붙-, 붙여주든지 또 뭐 그 처치하는 게 피곤하단 말이야. 그런 게 다 있는 배터리 잘 관리해야지. 예. 여러분들 이 차는, 아, 사는 동시에 그냥 유지관리비가 그냥 쭉쭉 나가는 거야. 돈 아까워 죽겠어. 어. 관리를 하면서 타야지 뭐. 돈 안 들어가는 방향으로. 그렇잖아요, 여러분들. 그래도 뭐 옛날 배터리보다야 좋지, 지금 배터리들은 그래도. 아무튼 뭐 배터리 관리가, 어, 뭐 맨날 뭐 차를 뭐 타시거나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신경도 안 쓰셔도 되지 뭐. 예, 근데 이제 어쩌다 타시는 분들, 어, 이런 분들은 제 이야기가 무슨 소리인지 아마 아실 거라고. 아주 이게 <laughs> 겨울철에는, 예, 한 번씩 이게 주행하고 이러는 게 은근히 이게 짜증나. 어, 날씨만 추워졌다 하면 쓸데없는 이 에너지 소모. <laughs> 괜히 주행하고 있어야 되잖아, 괜히. 충전을 해줘야지, 음, 배터리도, 어, 효율이, 어, 정상적으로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거야, 여러분들. 이 배터리는, 아, 이 추위에는 쥐약이야, 쥐약, 여러분들. 예. 어쩔 수 없습니다. 때는 조금 날씨가 추워진다 싶으면은, 예, 그 전날, 예, 좀 지금처럼이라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한 바퀴 돌고 들어가죠. 예, 일부러라도. 그래야지만 이제 좀 배터리가 충전도, 예, 좀 되면서, 그러잖아요, 여러분들. 예, 디피에프에 있는 아주, 어?
어? 그 여과물들 있잖아. 이런 것들도 이제 좀 태워서 날려 보내는 거야. 예. 디젤차는 오래 세워놓으면 세워놓을수록 좋을 게 있다 없다? 없다. <laughs> 여러분들, 어, 특히 더해 가솔린보다. 어, 여러분들 그런 걸 좀 아시고 이제 접근해가지고 예, 배터리 관리도 해주시면서 DPF 관리도 좀 해주셔야 된다는 거야, 여러분들. 제 말이 뭐 이렇게 제가 뭐 정비 전문가는 아니잖아. <laughs> 여러분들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으나, 예, 결론적으로는 그렇단 얘기야, 여러분들. 그래서 그런 얘기 많잖아, 여러분들. 그래서 어, 겨울에는 어, 연료를 좀 디젤차 같은 거는 가득가득 넣어 놔라. 어, 그리고 디젤차는 다른 거 없습니다, 여러분들. 때 돼가지고 연료 필터, 연료 펌프 이런 것만 잘만 어, 교체해 주셔도 어, 큰 돈 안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게 외부에다 이렇게 또 주차해야 되는 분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은 특히 더하지. 어, 내가 지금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마 아실 거라고. 어, 존나 짜증나. 어, 그래서 오늘 어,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각자 어, 자기만의 이제 또 노하우들이 있을 거야, 배터리 관리하시는데. 저는 이렇게 하니까 어, 배터리 교체 없이 아주 어, 잘 쓰고 있다. 어, 교체 없이. 네, 뭐. 그래서 오늘 한번 이제 리뷰 해본 거야, 여러분들. 따라하세요 뭐 이러는 거 아니니까 참고만 어, 해보세요, 여러분들. 자, 뭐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 네, 리뷰할게요, 여러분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